네, 그럼 먼저 도전자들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준하, 윤형빈, 아오르꺼러 팀 도전자 나와주세요.
예. 예.
늠름하다. 늠름해.
아, 세다 애들이.
짜증나요 진짜로. 우리가 그 팀 때문에 피해본 게 너무 많아요. 너덜너덜 됐어요 진짜로.
네, 다음으로 이특, 권민석 팀.
가장 약한 도전자는 김호주? 굉장히 과대평가돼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전창근 도전자 꼭 붙었으면 좋겠고, 나 살려둔 거 정말 후회하게 해줄 거고, 그다음에 그게 평생 한이 되게 만들어줄게.
정문홍, 권아솔 팀 도전자 나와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김윤준 선수님.
아, 여기 왜 안 오지? 왜 두 명밖에 없어?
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죠?
저희 팀 4명의 도전자 중에서 2명이 자진하차를 요청을 했습니다. 자진하차를 요청을 했습니다.
이들 하차라고?
Thank you죠. 이제 더 이상 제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관심 없습니다.
무섭구나. 그게 현명한 판단이다. 제 독주죠 이제.
자진 하차로 인해서 정문홍, 권아솔 팀에게 주어진 8강 진출 티켓 두 자리가 공석이 됐는데 이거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요?
정준하, 윤형빈 팀, 이특, 권민석 팀 멘토분들과 좀 양해를 구하고 안타깝게 탈락한 도전자들 중에서 패자부활전을 좀 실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2명이 합류하는 것으로.
그냥 되게 혼란스러웠어요. 이거 뭐지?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또 전개가 되는 거지?
새롭게 합류하게 된 두 도전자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주시죠.
오.